자, 여러분 지도에다가 얘를 직접 그려보세요. 나보단 더 이쁘게 그리겠죠, 여러분들은? 자, 지도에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직접 써보세요. 고구려 상황 외우고 백제, 신라 잘 안 외워져요. 나는 아예 거기다 썼어요. 내가 사학과 졸업 아니라는 건 얘기했죠. 외우는 게 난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각 나라마다 고구려에다 직접 썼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떠올릴 때, 아, 이건 고구려 땅에 썼었지, 이건 백제 땅에 썼었지, 이러니까 훨씬 수월했어요. 그래서 난 나만의 비법이다. 여러분들 누구 가르쳐 주지 마세요. 우리끼리만 잘해봅시다. 자, 이제 각 나라의 행정체제예요. 이게 시험에 이답이 나오진 않아요. 그런데 요런 것이 지문에 등장하거나 보기에 등장해요. 그럼 요런 걸 읽었을 때, 아, 이거는 어느 나라구나, 제가회의 어느 나라구나, 이걸 알아내야 돼요. 특히 여기에 오면 요 두 개를 비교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한꺼번에 다 묶어봤습니다. 자, 한번 설명해 볼게요. 각 나라의 행정체제예요. 당연히 고구려, 백제, 신라입니다. 자, 이 나라는 음, 대대로예요. 그래서 군인은, 아, 이 대대로는 지금으로 말하면 국무총리나 어떤 나라의 수상쯤 되는 사람들, 그런 얘기예요. 왕 밑에 파워가 있는 사람들. 근데 대대로 이 사람이 수상이라면, 만약 이제 군대가 있다면 군대의 제일 대장은 막리지. 그래서 연개소문은 대막리지. 두 개를 다 해요. 군인도 되고 제일 높은 귀족도 됐어. 그러니까 왕을 누르고 누를 정도의 힘을 가진 사람이 대막리지, 이거란 말이죠. 그게 뭐야? 대대로와 막리지를 난 다 겸했어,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대대로 이거는 음, 수상쯤 되는 사람이다. 그리고 이 나라는 십여 등급으로 나누어져 있어. 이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 근데 이렇게 나누어져 있다. 이게 약간 율령의 개념. 그 다음 이제 이 나라의 가장 중요한 일은 제가 회의에서 결정했어요. 고구려는 제가 회의. 알았죠? 자, 이제 백제입니다. 백제는 상자평이에요. 여긴 육자평이래. 우리 조선으로 가면 이호, 예병, 형공 기억납니까? 육조. 고려로 가면 육부. 여기는 육좌평. 그러니까 옛날부터 육좌평, 육부 체제가 있었다. 그죠? 육좌평이 하는 일이 다 달라요. 근데 그 중에 상좌평이 가장 파워가 있었어요. 그 사람이 수상이에요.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 나라는 십육 등급으로 나누어져 있대. 그리고 나라의 중요한 일은 정사암회의에서 결정했대. 천정대라는 바위 위에 앉아서 회의를 했대요. 여기에서 결론이 안 나면 묻어놓고 다음날 또 온대요. 또 앉아서 회의해. 또 온대요. 결정이 날 때까지 와서 회의를 했대요. 정사암회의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밑에 수도는 오부 요거는 전국이 아니고 지방이에요. 아우, 내가 이걸 다시 또 얼마나 바꿨는데 또 틀렸더라고요. 아우, 그때는 이런 건 안 틀렸는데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바꿨는데 내가 또 틀렸어요. 얼른 요 지방으로 바꾸세요. 여러분들 건 지방으로 써야 돼요. 자, 수도에는 중앙에는 오부, 지방도 오부. 중앙에는 오부, 지방은 오방이래요. 행정체제를 말하는 거죠. 그 다음 신라예요. 신라는 상대등이 있었어. 이 상대등은 호족 중에서 가장 힘센 사람을 선출한 거예요. 그러니까 호족 중에 짱이야. 이 신라는 원래 호족이 힘이 셌다 그랬죠. 이렇게 힘이 센 호족이 왕의 말을 듣겠어요? 당연히 안 듣겠죠. 그죠? 그래서 왕이 수도를 옮기고 싶어도 못 옮겼어. 불교를 받아들여도 못 받아들였어. 그래서 다른, 다른 변화가 생겨요. 그 다음 이제 십칠 등급 골품제에 따라서, 골품제를 절대 넘어갈 수 없어요. 성골만 돼야 돼. 진골만 돼야 돼. 최치원 같은 사람이 육두품이야. 그렇게 똑똑해도 안 돼요. 이런 거란 말이죠. 그 다음 이제 화백회의래요. 이건 백 퍼센트 만장일치예요. 딱 떠오르는 공산당. 그죠? 정말 여기도 그랬대요. 아무리 회의를 해도 결정이 안 나. 이제 내일 모레는 지리산 가서 합시다. 안 나. 금강산에 갑시다. 가서 아무리 회의를 해도 결정이 안 나. 그러면 어떻게 해요? 돌아오는 길에 빵. 그죠? 그래서 암살이라도 해요. 백 퍼센트 만들어야 하니까. 그래야 결정이 나니까. 그래서 화백회는 굉장히 무서웠다. 이런 화백회를 어디서 받아들였다? 고조선 사십칠 대 단군왕검을 다 살펴본 거기에 화백회가 등장해요. 알겠죠? 고조선에 이런 제도가 있었다? 있었다고 해요. 자, 이제 수도는 육 부, 지방은 오 주로 나누었어요. 지방 맞죠? 맞아요. 선생님 또 오타했어요. 자, 자, 이렇게 해서 이거는 삼국시대를 봤어요. 그 다음 이제 통일신라예요. 통일신라는 누가 힘이 세야 되죠? 무조건 왕권이죠. 그죠? 여기에서 상대등은 호족 중에 가장 힘이 셌어. 그러니까 이 사람이 말을 듣겠어요? 잘 안 듣지. 그래서 여기서는 왕이 약한 거예요. 뭔지 알겠죠? 근데 여긴 통일신라야. 내가 진골이 왕이 됐어. 우리는 여기에다가 모든 걸 걸었어. 왕권에다가. 그죠? 그래서 이제 상대등 너희 저리 비켜. 이제 내가 집사부를 뽑을 거야. 그 중에 시중이 수상이 되는 거야. 그래서 시중이 힘이 세면 누가 힘이 세? 왕권도 힘이 세. 왜? 내가 임명했거든. 근데 나를 안 따로? 그럼 내가 너 아웃! 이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집사부 시중이 힘이 세다. 그러면 왕인 나도 힘이 센 거야. 여기 상대등이 힘이 세다. 왕권이 미약한 거야. 떠올려야 돼요. 잘 이해해야 합니다.
자, 아까 위화부 나왔죠? 위화부, 이사부, 거칠부, 뭐 창부도 있었다고 해요. 이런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이제 나라가 훨씬 커졌어요. 그죠? 신라라는 나라는 요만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커졌어. 도대체 이 나라를 어떻게, 너무했네요. 이거는 너무했네요. 자, 요렇게 바꾸어 봅니다. 자, 요렇게. 자, 이제 이렇게 커졌어요. 그러니까 수도가 요렇게 신라만 있었을 땐 수도가 한쪽에 치우쳐져 있어도 운영할 수 있었어요. 근데 이제 통일신라는 이렇게 커져 버렸잖아요. 어떻게 할 거야? 그래서 구주로 나누고 아홉 개 구주로 나누고 수도를 오소경을 설치했어요. 작은 수도 다섯 개를. 왜? 한쪽으로 너무나 치우쳐져 있어서. 알겠죠? 무슨 말인지? 수도가 치우쳐져 있어서 오소경을 설치했어요. 나라가 커졌으니까 구주, 작은 수도 다섯 개, 오소경. 그 곳마다 구서당과 십정을 설치했대요. 구서당과 십정의 의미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자, 이제 구서당과 십정이에요. 신라는 자, 어, 지금으로 말하면 경, 경찰서가 있고 동네마다 파출소가 있는 거죠. 그런 것처럼 큰 도시니까 큰 부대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다 작은 부대를 하나씩 또 설치하는 거죠. 큰 부대 있고 작은 부대. 이게 구주, 구서당 십정인데, 십정은 한 주가 크기도 하지만 여기 국경선을 마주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다는 정을 하나를 더 줘. 이래서 두 정이 되는 거야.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군사제도. 됐죠? 큰 부대가 있고 동네에 작은 부대가 두 개나 더 있어. 왜? 국경을 지켜야 하니까. 됐죠? 그리고 각 주마다 큰 부대 있고 작은 부대 하나 설치했지. 이거예요. 군사제도를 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 나라에는 특수행정구역이 있대요. 이거는 향부곡인데 고려로 가면 소가 있어요. 여기에는 소가 없다는 거. 향부곡입니다. 어, 잠깐만. 아, 촬영을 하다 보니까 온갖 것들이 우리를 방해해요. 아, 정말 이거 아무나 하는 게 아니네요. 음, 제발 좀 결석 좀 하지 맙시다. 자, 향부곡이 있어요. 이거는 농사를 짓는 건데 여기에서 특수행정구역이라는 건 약간 징벌적인 거예요. 뭐냐 하면 너네 마을에 난이 일어났어. 너네 향! 이러면 그 지역 사람들은 그냥 양, 그냥 일반 백성인데 이동에 제한이 돼요. 마음대로 이동도 할 수 없고 대신에 또 나라에서 뭔가를 해내. 너네 이거 만들어서 보내. 농사지어서 보내. 보내야 돼요. 이게 향부곡. 향부곡 이렇게 특수행정구역이에요. 그래서 이게 향부곡이 있었다. 고려로 가면 소가 등장한다. 고려로 가면 여기에 스토리가 또 많아요. 일단 여기 통일신라에서 향부곡은 별로 거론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어쨌든 특수행정구역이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상수리 제도예요. 이 상수리 제도는 약간 인질 제도예요. 임금님이 경주에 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평택시장님이 임금님 옆에 가서 좀 있는 거예요. 그럼 평택에서 난을 일으키면 안 되겠죠. 이제 또 돌아가면서 안성시장님이 경주에 임금님 옆에 와 있는 거예요. 그럼 또 경, 안성에서는 난을 피우면 안 되겠죠. 돌아가면서 이제는 오산에서 뭔가 이렇게 그 호족 중에 힘센 호족들이 임금님 옆에 머물면서 임금님 옆에 머무는 기간 동안 그 사람과 관련된 사람들이 난을 일으키면 안 되겠죠. 인질로 가 있는 사람이 어떤 일을 당하겠죠. 그래서 요거는 인질 제도이다. 왜? 지방을 관리하기 위한. 그죠? 지방 니네 함부로 했다간 큰일 나 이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인질 제도이다. 그 다음 이제 국학을 설치했어. 역시 통일신라니까 뭐 국학했겠죠. 관료전을 지급했어. 그럼 녹읍 폐지했다는 거죠. 그 다음 정전을 지급했어. 이건 오랫동안은 아닌데 한동안 백성들에게 땅을, 땅을 나누어 주기도 했었다. 이런 거래요. 자, 이제 발해를 넘어가 봅니다. 자, 통일신라는 신라와 통일신라 상대등과 집사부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상대등의 힘이 크다. 왕은 미약하다. 집사부가 힘이 있다. 왕도 힘이 있다. 뭔지 알겠죠? 그리고 너무 커졌어. 구주가 생겼어. 그리고 다섯 개의 수도가 또 있어. 왜? 수도가 한쪽으로 너무 치우쳐져 있어서. 됐죠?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내가 이렇게 강조를 해도 시험에 나오면 다 잊어버려요. 나는 그것도 신기해요. 자, 이제 넘어갑니다. 발해예요. 우리나라는 삼성육부, 당나라의 영향을 받아서 삼성육부인데 그땐 다 수에서부터 만들어진 삼성육부가 당나라까지 이어왔고 동남아시아에는 다 이에 영향을 받아서 삼성육부 체제를 같이, 대부분 다 갖추고 있었다. 그런데 어떤 나라는 삼성육부를 안 하고 이성육부로도 했다. 그게 고려예요. 자, 여기는 삼성육부를 그대로 받아들여요. 그래서 정당성, 선조성, 중대성. 그런데 정당성이 가장 중요했어. 여기서 무슨 일이든 다 해결을 했다. 이런 거죠. 그리고 그 밑에 육부가 있어. 그 육부를 독자적으로 운영했대요. 자, 육부를 독자적으로 운영했대요. 요거를 말하는 겁니다. 자, 육부를 나름대로 우리만의 어떤 의미를 넣어서 당나라처럼 안 하고 요렇게 다르게 했다. 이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알았죠? 이렇게 있고 정당성이 정책을 결정하는 집행기구야. 그러니까 가장 힘이 셌어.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시험 보기에 보면 정당성 이런 이야기는 곧잘 등장하니까 정당성 딱 있는 순간 어? 어디? 발해.
그렇게 기억을 못 하더라고요. 강조합니다. 거기다가 놀라운 빅사건. 오경 십오 부 육십이 주. 다 봐봐요. 오부 오부, 오부 오방, 오부 오, 육부 오주. 이렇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는 십오, 오경 십오 부 육십이 주야. 얼마나 규모가 컸을지 상상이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발해 사진 아까 있었는데, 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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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해 사진, 발해. 자, 사진 갑니다. 발해. 기억나나요? 자, 발해. 고구려의 옛 영토를 다 차지하고도 이쪽으로 더 올라가요. 그리고 여기서 나온 솔빈부의 말이 또 대단히 유명했대요. 발해 기억하세요. 통일신라 위에 발해. 자, 이 나라는 상경에 있을 때가 가장 왕성했었어. 그래서 발해는 이 위로 쭉 올라가요. 이 어마무시한 땅에. 그럼 내가 대략 잡아볼게요. 동경, 서경, 남경, 중경, 상경. 상경이 수도일 때 전성기를 이루었다. 이런 것도 기억해두고, 이때 다섯 개의 수도를 중심으로 큰 도로가 생겨서 여러 나라와 교류를 했다. 이건 뭐 일본으로 갔겠죠. 이런 거. 그런데 이 나라는 촌락. 촌락이 뭐예요? 이 나라는 이원적 구조예요. 그래서 위에는 고구려 유민이, 여기는 말갈족이. 근데 이 말갈족을 다스리던 이 사람들을 말갈족 촌장에게 맡겼대요. 그러니까 고구려가 직접 다스리질 않고 간접적으로 다스렸다는 얘기죠. 근데 이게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땐 다 자기네끼리 한통속이었겠죠. 그래서 발해가 멸망하는데 이런 제도가 영향을 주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는 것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쉽게, 왜냐면 발해라는 나라 그렇게 쉽게 멸망할 나라가 아니었는데 멸망했단 말이에요. 됐죠? 그래서 이원적 구조는 옳지 않다. 그래서 고려로 가면 이제 귀족이, 어, 귀족이 있고, 여기 중, 귀족이 있고 중인이 있고 백성이 있고 천민이 있어. 그 중간층이 누군가가 있었어야 옳다. 이런 얘기를 해요. 자, 이렇게 행정체제까지 다 봤습니다. 이제 다음에 문화재를 또 볼 건데, 문화재도 촬영을 해서 올릴 테니까 음, 참고해 주기 바라고, 심심할 때 쉬는 시간에 한 번씩 들어보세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 음, 촬영 무사히 마치고, 음, 저는 마음에 안 들지만 어쩔 수 없이, 자, 안녕.